오늘 새벽 1시 57분 양승태 전 대법원장에 대한 구속영장이 발부됐습니다. 전직 대법원장의 구속은 헌정사상 처음입니다. 명재권 영장전담 부장판사는 사안이 중대하고 범죄 사실 상당 부분이 소명됐으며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사법농단의 정점에 서 있는 양 전 대법원장이 구속되면서 관련 수사도 마무리 국면에 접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백성문 변호사와 구속의 배경 좀 더 자세하게 짚어보고 앞으로의 수사와 재판 상황 전망을 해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양승태 전 대법원장 결국 구속이 됐습니다.
네.
그동안 법조계 안팎에서는 기각될 가능성이 더 높다 이렇게 보지 않았습니까?
지금까지 사법농단 수사와 관련해서 임종헌 법원행정처 전 차장을 제외하고는 다 기각이 됐었죠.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말 그대로 비난 가능성이 높다고 하더라도 범죄 혐의의 소명에 관련된 문제가 하나 있었고, 그다음에 이제 법원은 구속영장을 발부할 때 보통 우리가 구속영장 발부 요건을 범죄 행위의 중대성, 증거인멸의 우려, 도주의 우려 이 세 가지를 보통 얘기를 하는데, 검찰은 범죄 혐의의 중대성을 좀 강조하는 반면에 법원은 증거인멸의 우려나 도주의 우려를 강조를 한단 말이죠.
네,
그러면 전직 대법원장이라는 측면에서 현실적으로 도주의 우려는 없다고 보고 증거도 대부분 검찰이 수집을 했다면 현실적으로 영장 발부 가능성이 좀 낮지 않을까라고 봤던 게 일반적인 법조계 관측이었는데, 일단 뭐 법원에서 바라봤던 여러 가지 그 혐의 인정과 관련해서 그러니까 양승태 전 대법원장이 명백한 혐의도 전부 다 부인을 했던 부분이 증거인멸의 우려를 좀 부각시키는 데 좀 영향을 끼쳤던 것 같고요.
네,
또 무엇보다도 만약에 이 양승태 전 대법원장에 대한 영장이 기각될 경우에는 법원에 대한 사법불신의, 국민들에 대한 사법불신의 정도가 굉장히 높아질 가능성이 높지 않았겠습니까?
네,
근데 그런 부분들도 어느 정도는 고려가 되지 않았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네. 명재권 부장판사가 뭐 법리적으로 결정을 했겠습니다만 말씀하신 대로 부담은 컸을 거예요.
네. 네, 엄청나게 부담이 컸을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이 법원에서 영장 관련해서 지금까지 대부분 기각이 되는 과정에서 대부분 국민들이 이런 얘기를 했죠.
네,
아, 이건 결국 또 제 식구 감싸기구나. 우리나라 사법부 개혁 물 건너갔구나. 이런 얘기들이 계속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이번 사건의 가장 상징적인 인물이 양승태 전 대법원장입니다. 그러니까 양승태 대법원장 시절에 일어났던 모든 것들이 지금 이제 사법농단이라는 표현을 써가면서 네임이 붙었는데, 거기서 어찌 보면 수장이라고 총책임자라고 할 사람의 영장이 만약 기각이 된다면 그럼 사법농단 수사는 안 하는 거나 마찬가지인 상황이 되지 않겠습니까? 물론 영장이 기각된다고 무죄를 의미하는 건 아니지만 대부분의 국민들이 바라볼 때는 구속영장의 발부 이후로 혐의가 인정된다거든요.
네.
그리고 구속영장이 기각되면 혐의가 인정 안 된다고 보통 생각을 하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그 구속영장 발부 부분과 관련해서는 법원, 그다음에 또 그 영장전담 판사 입장에서도 엄청나게 큰 부담을 가지고 심사를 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앞에서도 저희가 전해드렸습니다만 어제 또 굉장히 중요한 판결 하나가 나오지 않았습니까?
네.
안태근 전 검사장이 법정 구속됐습니다.
네.
어제 양승태 전 대법원장의 영장실질심사에서 검찰이 안태근 전 검사장의 법정 구속 사실도 얘기를 하면서 구속의 필요성을 강조를 했다고 합니다.
네. 네.
사실 그 안태근 그 전 검사장의 그 징역 2년 그 실형 선고가 된 부분도 법조계에서 좀 놀랍다는 반응이 좀 컸었습니다, 사실.
네.
근데 뭐 그 부분에 관련된 얘기는 좀 차치하더라도 이제 어제 검찰이 이 부분을 강조한 이유는요. 그러니까 안태근 전 검사장 같은 경우에 서지현 검사 한 명에 대한 인사 불이익을 줬는데 양승태 전 대법원장 같은 경우에는 소위 말하는 판사 블랙리스트라고 해서 성향이 다른 판사들을 분류를 하거나 아니면 상고법원에 관련해서 반대하는 판사들의 그 리스트를 작성을 해서 그 판사들에게 실질적 불이익을 줬다라는 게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혐의 아니겠습니까?
네.
이건 한 명에 대한 불이익이 아니라 굉장히 여러 판사들에 대한 불이익을 준 그런 사건이기 때문에 안태근 전 검사장의 사건보다 훨씬 죄질이 안 좋고 사안이 중하다.
네.
이 부분을 강조하기 위해서 어제 그 판결이 나자마자 그 부분을 이제 검찰이 좀 강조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양 전 대법원장은 자신이 모함을 받았고 검찰이 제시한 증거들은 왜곡됐다 이렇게 주장을 했다고 합니다.
네. 네.
그런데 이 같은 주장들이 오히려 재판부가 판단할 때, 영장 전담 판사가 판단할 때 증거인멸의 우려가 높다 이렇게 봤을까요?
네. 제가 아까 처음에 영장 발부 부분에서 증거인멸의 우려 부분을 좀 강조를 해드렸던 게 바로 이 부분입니다.
네.
그러니까 좀 객관적으로 명백하게 나온 증거들을, 그러니까 물론 전직 대법원장이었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이 부분을 빠져나갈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은 굉장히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만, 예를 들어서 이규진 전 고법부장 판사 같은 경우에 이게 대자라고 이제 뭔가의 사안을 적어놓고 대자라고 써놓으면 이게 대법원장의 지시사항이라는 뜻으로 이제 이규진 전 고법부장도 이렇게 진술을 한 거란 말이죠.
네.
그것과 관련해서 아, 이거는 대자가 나중에 써졌을 수도 있는 거 아니냐.
아하.
그러니까 그 당시에 작성할 당시에는 아니었는데 이거 검찰에서 예를 들어서 나를 모함하기 위해서 대자를 써놓고 또 이규진 뭐 전 고법부장도 본인의 혐의를 벗기 위해서 대자를 추후에 써놨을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거는 증거 능력이 없다가 이제 첫 번째 주장이었고요. 그다음에 이제 가장 논란이 됐던 게 일제 강제징용 피해자 판결을 늦춘 과정에서 김앤장 변호사를 만났다는 사실이 굉장히 이제 중요하게 부각이 되지 않았습니까?
네.
근데 이제 만났다는 사실은 부인할 수가 없는 거였어요. 왜냐하면 만났다는 부분은 객관적 증거로 너무 많이 입증이 됐기 때문에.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만났는데 난 그 얘기 안 했다.
다른 얘기를 했다.
이거죠. 네. 아니 뭐 내가 판사여도 그냥 내 법조인, 동료 법조인 만나는 게 뭐가 문제냐. 뭐 이런 쪽으로 이제 벗어나려고 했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그러니까 혹시라도 뭐 부적절한 만남이라고 비판을 받을 수는 있겠지만 법적으로나 뭐 범죄와 관련된 혐의는 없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뭐 이렇게 주장을 한 것이겠군요.
그렇죠. 그다음에 <clears throat> 이제 그 양승태 전 대법원장이 본인이 직접 서명한 서류들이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거는 그냥 올라오는 거 기계적으로 한 거지 나 그 내용 잘 몰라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모든 혐의를 부인하다 보니까 이제 그 명재권 그 영장전담 판사 입장에서 보면 아, 이렇게 객관적으로 드러나는 사실까지 모두 부인하는 건 추후에 증거인멸 우려가 좀 크다 이렇게 판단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영장 실질 심사가 진행되는 동안에 심사를 받고 난 뒤에 서울구치소 독방에서 대기를 하고 있었는데 영장이 발부되고 그러면 일반 피의자들과 똑같은 절차에 따라서 구속 수감이 됐겠죠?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이제 신분이 이제 미결수로 바뀌는 거죠.
네.
구속영장이 발부가 됐기 때문에 일단 영장의 유효기간은 1차적으로 10일이고 한 번 연장해서 최장 한 20일 정도 가능한데요. 이제는 말씀하셨던 것처럼 일반 미결 수용자랑 똑같습니다.
네.
이제 그러니까 처음에 대기할 때는 간이 신체 검사 정도만 받거든요. 혹시라도 자해하거나 이럴 우려가 있기 때문에 아주 기본적인 신체 검사만 받지만 이제 미결 수용자로 들어가는 과정에서는 이제 실질적으로 하는 모든 신체 검사를 다 받아야 되고 그다음에 이제 수용번호가 붙어 있는 그런 이제 뭐 수의를 입고 그다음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죠.
네. 네, 앞으로 수사는 계속 이어질 거고 또 기소가 돼서 재판까지 받게 될 텐데 그 과정에서 뭐 치열한 법리 다툼, 법정 공방이 있겠습니다만 지금까지의 상황으로 봐서는 일단 검찰의 창이 양승태 전 대법원장의 방패를 뚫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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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구속영장이 발부됐다라고 해서 이게 유죄를 의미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구속이 됐지만 앞으로 이제 법정에서, 그러니까 어차피 당연히 기소는 될 거고요. 구속해서 기소는 될 거고 법정에서 그래도 우리나라의 뭐 소위 말하는 법조계에서 최고의 위치까지 올랐던 사람 아니겠습니까?
네.
양승태 전 대법원장이라면. 그러면 양승태 전 대법원장도 어떤 방패를 들고 나와서 어떻게 방어해야 될지에 대한 고민은 많이 할 겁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과거 국정농단 사태부터 지금 이번 사법농단 사태가 쭉 흘러오는 일련의 과정을 봤을 때 직권남용 혐의가 유죄 판결이 나온 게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네.
그러니까 구속은 됐으나 또 유죄 판결이 나오는 그 법원에서의 이 판단 과정은 또 굉장히 치열한 법리 공방이 예상이 된 상황입니다.
네, 박병대 전 대법관에 대해서 영장이 재청구됐는데 이번에도 역시 기각이 됐습니다.
네. 네. 네.
그 부분 짧게 살펴보죠.
그러니까 박병대 전 대법관 그리고 또 전 고영한 전 대법관 저번에 한번 영장이 기각됐을 때 아, 이 영장이 기각됐기 때문에 양승태 전 대법원장의 영장도 좀 힘들겠구나 이런 얘기를 드린 적이 있는데 연결고리 부분이 크게 의미가 없었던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그리고 어제 이제 추가해서 검찰이 던졌던 혐의 자체가 박병대 전 대법관의 개인 혐의였는데 이 부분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판단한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백성문 변호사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